왕생안락의 염불법을 새롭게 전하다. 왕생할 때 꽃비 내린 도작선사. 48세의 정토문 귀 승속 교화. 담난대사의 정토사상을 계승한 도작선사는 담난대사 입적 후 21년째 되는 서기 562년 북제 하청 원년의 병주의 문수에서 태어났다. 14세에 출가하여 15세에 북주 황제 무제의 폐불로 타의에 의해 일시 환속하기도 한 도작선사는 열반경을 공부하고 24번이나 강의했으며 뒤에는 창주의 해찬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반야경을 배웠다. 훗날 우연히 담난대사가 살았던 산시성 분주 현중사에 참배하러 갔다가 담난의 덕을 기리는 비문을 보고 깊이 감명을 받아 수나라 대업 5년 48세에 비로소 정토문에 귀의하였다. 염불 7만 번, 관무량수경 200회 강의. 도적선사는 그때부터 서쪽을 향하고 앉아 아미타불의 명호를 하루에 7만 번씩 외우고 관무량수경을 무려 200회나 강의했다. 늘 온화한 미소로 사람을 맞이하고 육시에 독실히 예참하고 부처님을 공경하니 승속을 막론하고 진실한 염불행을 실천하는 이들이 늘어났다. 진양, 태원, 문수, 세고을의 승속을 교화하고 7세 이상이면 누구나 아미타불 염불을 하게 될 정도로 염불문을 크게 선양하였다. 칭명염불을 할 때마다 콩 한 알씩 놓게 했는데 정진을 잘한 사람은 콩의 양이 80에서 90석, 중간 정도 사람은 30에서 50석은 되었다고 한다. 자신은 구체적인 참회와 반주삼매경에 의한 반주삼매를 닦고 관무량수경에 따른 구품관을 닦았지만 대중에게는 칭명염불을 하기 쉽도록 염주를 이용한 방편을 고안하기도 했다. 도작 선사가 출가 법을 펼친 분주 현중사. 선사께서는 수행자들에게 항상 당부하시길 서쪽을 향해서는 침을 뱉지 말며 또한 코도 풀지 말며 서쪽을 향해서 대소변을 보지 말며 또 앉고 누움에 서쪽을 등지지 말라고 하였다. 이렇게 염불 위주의 생활불교, 실천불교로 중생을 교화하는 데 진력을 다하자 현중사 인근의 고을, 집집마다 염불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 도력이 북방까지 알려져 백성들부터 당태종 이세민까지 감화시키는 정토사상을 크게 선양했다. 이처럼 정토종의 창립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는 서하에 오래 머물렀기 때문에 서하 선사로 불리었다.